자, 큐.
주택 외관부터 보실 텐데요. 단지 내 도로는 넉넉한 크기로 6m 도로 확보되어 있어서 차량 교행은 쉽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관 보시면 위아래 파벽돌 색깔이 다르게 되어 있죠. 그리고 지붕은 징크 마감되어 있는 1, 2층의 구조의 주택입니다. 주차는 지상 주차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주차선 안쪽으로 해서 한 대 주차하시고 이 앞까지 하신다면 차량 두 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 앞쪽으로 해서 잔디마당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자, 잔디마당은 딱 관리하기 좋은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너무 반듯하진 않지만 크기 활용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거실과 방 쪽으로 해서 나올 수 있는 곳은 데크 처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 데크가 방킬라이 데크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주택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주차하시고 대문 통해서 실내로 진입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작은 포치 형태로 되어 있어 눈비 가림막 되게 되어 있고요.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1차 때 블링블링했던 모습이 기억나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역시나 입구부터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실 공간이 꽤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비앙코 카라라 타일로 바닥 마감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쭉 길게 늘어서 있는데요. 그린 톤으로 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우레탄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신발장이고요. 여기는 보시면 안쪽 공간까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신 모습이에요. 바닥 타일과 동일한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신발장 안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준 모습이고요. 위쪽까지 공간, 수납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하프장으로 해서 되어 있고요. 중간에 넓은 거울로 해서 옷 매무새도 만지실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 소품이나 차키 등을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중문까지도 이렇게 그린톤으로 해서 예쁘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실내로 들어와 볼까요? 자, 실내로 들어오시면 중문 바로 옆쪽으로 침실과 안쪽에 주방 거실 분리 형태로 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먼저 저희는 거실 공간부터 보실 텐데요. 굉장히 럭셔리하면서도 깔끔한 고급스러운 거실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샹들리에가 들어가 있죠. 이것 때문에 좀 더 호텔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바닥까지 골드톤으로 줄눈 시공까지 다 마무리되어 있고요. 벽면은 wainscoting으로 해서 깔끔하게 도장 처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소파월과 아트월 자리는 좌우 배치는 원하시는 위치로 해주셔도 앞쪽으로 보이시는 전망이 어느 쪽이든 침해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창이 크게 들어가 있는데요. 지인 시스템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 데크 공간과 연결되는 넓은 창호고요. 맨 앞쪽에 위치한 주택이라 앞 전망도 꽤 괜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입구 쪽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직부등으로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는 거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거실 공간까지 다 확인하셨고요. 주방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들어왔는데요. 뒤쪽으로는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다이닝 공간인데요. 식탁은 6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벽면까지 다 wainscoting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전창 보시면 거실과 이어지는 테라스와 연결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모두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까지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뒤쪽 공간 확인해 보실 텐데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주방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띄운 공간까지 되어 있어서 바 의자 놓고 간단한 식사나 티타임은 이쪽에서 즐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 가구를 살펴볼 텐데요. 원목으로 우레탄 도장이 되어 있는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마감재를 사용해 주었고요. 골드 손잡이가 포인트로 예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구 보시면 상판은 이태리 대리석으로 마감해 주었고요. 벽면은 미드웨이 자리는 모두 타일 마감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까지 가구 아래쪽까지 이렇게 조명등이 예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하나의 옵션인데요. 식기세척기 주방 옵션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조리 공간이 지멘스 쿡탑으로 들어가 있어요. 냄비를 어느 쪽에다 놓으셔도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고급 자재를 사용해 주었고요. 후드가 매립되어 있어서 또 깔끔하죠. 그리고 다음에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까지 줄눈 시공으로 해서 바닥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창문 밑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조금 만들어서 쓰셔도 활용도가 좋은 다용도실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세탁기와 건조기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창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뒤쪽 마당 공간과 이어지는 공간이고요. 이쪽 공간 활용하기 나름 꽤 쓸모 있겠죠. 창고를 하나 만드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옛날 감성, 장독대 같은 거 이쪽에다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으로 보시면 이렇게 숲세권 환경으로 그야말로 전원 생활을 느낄 수 있는 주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주방 공간까지 확인하셨고요. 마지막 공용 공간, 욕실 공간 확인해 보시고 1층의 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까지도 다 블링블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공간 구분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환기창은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어요. 타일과 바닥과 벽면 모두 비앙코 카라라 타일이 마감되어 있고요. 깔끔한 세면대와 젠더다이, 그리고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까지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골드톤으로 포인트를 줘서 좀 더 고급스럽죠. 그리고 안쪽에 있는 1층에 있는 침실 공간입니다. 1층의 침실 공간인데요. 사이즈는 적당한 크기로 되어 있어서 부모님이 거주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녀방으로도 충분한 사이즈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고요. 이 1층 방은 앞쪽으로 해서 데크 테라스와 연결되는 공간인데요. 그래서 더더욱 부모님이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계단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팬트리장이 또 들어가 있어요. 안쪽으로 보시면 깊게 기역자 모양으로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CCTV가 이쪽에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나 보안적인 문제 이쪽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는 계단 또 꺾인 구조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오르실 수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안전한 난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 공간 보시면 커다란 픽스창과 환기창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양옆으로 인테리어 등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오시면 좌우로 침실 공간이 배치되어 있고요. 작은 거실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안방부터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 확인부터 좀 해드릴 텐데요. 수제로 만들어진 문이에요. 잠깐 닫아볼게요. 굉장히 깔끔한 마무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소음이나 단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안방 공간 보시죠. 굉장히 블링블링해요. 1차 때는 이쪽 공간이 색감이 굉장히 화려했는데요. 이 주택은 화이트 톤으로 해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 공주풍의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 샹들리에가 들어가 있고요. wainscoting 벽면으로 해서 깔끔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공간은 뒤쪽으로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까지 확인해 드릴 텐데요. 드레스룸과 욕실 사이에 이렇게 예쁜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모두 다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해 주었고요. 양 옆까지에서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요. 화려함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욕실 공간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쪽 보시면 파티션으로 해서 물튀김 좀 방지를 해 주었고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카운터형 세면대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도 모두 골드톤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쪽 맞은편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기역자 모양의 드레스룸 가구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액세서리 수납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환기창 되어 있으니까 옷먼지 제거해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삼성 에어드레서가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침실 공간 확인해 볼 텐데요. 침실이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이 지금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안쪽으로. 자, 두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자, 전망 좋은 침실 공간이에요. 자녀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싱글 침대 놓으시고 맞은편 쪽으로 책상이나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는 크기는 되어지고 있고요. 창호 앞쪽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창호가 들어가 있는데요. 앞쪽으로 보여지는 전망이 시원시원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오르막이 있는 대신 이러한 전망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침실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자, 마지막 침실 공간인데요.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앞 단지 내 모습을 볼 수 있는 넓은 창호가 들어가 있고요. 멀리 보이는 산 전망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벽면은 모두 실크 벽지 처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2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욕실입니다. 자, 2층 공용 욕실인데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공간 구분해 주었고요. 육각 타일로 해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역시나 비앙코 카라라 타일로 마감해 주었고요. 안쪽에 넓은 거울 수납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공간으로 테라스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2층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 공간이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벽면의 파벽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벽체와 그 지붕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위쪽 공간은 좀 뚫려 있는 공간인데 추후에 입주하셔서 이쪽 공간을 막아서 썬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안전하게 철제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도와 전기시설 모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 소개해드렸는데요. 10억으로 형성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조금의 오르막은 있지만 들어와서 보시면 그만큼의 숲세권 환경으로 시원한 전망을 보상받을 수 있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